자, 항등식이 되도록이라고 그랬다. 그러면은 항등식이면 아까쯤에 어떤 어떤 걸로 풀면 되냐면은 계수비교법, 수치대법으로 풀면 되는 거였지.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 둘 다 얘는 계수비교법으로 풀면 될 것 같아.
예.
근데 여기서는 왜 계수비교냐면은 봐봐, 항등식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지? x에 대한 항등식이면 x값에 관계없이 모두 다 등식이 성립하는 거면 일 넣어도 답이고 이 넣어도 답이고 백 넣어도 답이라면은 어떤 해석이 가능해야 될까 이거야.
네.
이게 더하기가 영이래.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가 영이래.
네.
여기다 어떤 값을 넣어도 되는데 그건 무슨 말이야 해석이. 어떻게 하면 영이 될까 얘가?
다 영.
어. 여기는 영이 아니어도 되는데 얘가 영이어야만 얘가 어떤 영이 아닌 수를 집어넣어도 무조건 다 영이 되겠네?
네.
그게 끝이야. 따라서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면 된다는 거지.
네.
따라서 A는
A는 삼,
C는 그러면은 여기다가 삼 넣고 계산한다면 B는
일, B는 이분의 일, 아니, 이분의 삼.
음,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네.
자, 얘는 계수 비교로 이것도 가능하겠네. 계수 비교법 어떻게 하면 된다고?
계수 비교.
음, 비교하면 돼.
그냥 비교.
아, 근데 여기는 내림차순 되어 있네.
네.
근데 얘는 내림차순 x에 대한 내림차순이 아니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될까?
내림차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해줘야 되겠지? 그럼 오른쪽만, 오른쪽 항을, 우항을 한번 보자.
네.
전개시켜볼까? 완전 제곱식 전개시켜볼까? 이거 A도 막 전개시키면서 혹시 가능하나 보자. A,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 X, 아, 네.
X, 음,
에이엑스 플러스 A
음, 그리고 그 다음 거 전개.
비엑스 플러스 B.
그러면은 내림차순 전개. 얘밖에 없네.
네.
에이엑스 하나 써주고 일 차 항 이렇게.
네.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비엑스.
그리고 나머지는 상수항으로 보면 된다. 영 차식.
네.
그러면 A는 몇이요?
A는 일,
이에이 플러스 B는 몇이야?
이.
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사.
더 계산 안 해도 혼자 계산할 수 있지?
네.
그냥 계수 비교하는 거다. 이것을 다음 식으로 나누었을 때, 자, 얘는 그러면 나누어지는 수, 나누는 수.
네.
나누는, 나누어지는 수, 나누는 수.
아, 저게 이제 저거를 나누는 거니까 이제 나누어지는 수.
음, 음. 얘 나누는 수?
네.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시오. 내가 아까 처음에 조립제법은 나머지가 아니 나누는 수가 몇 차항일 때 가능?
일 차.
그 일 차항이니까 조립제법도 가능하겠다.
네.
조립제법으로 풀면은 좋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이것도 당연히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x 마이너스 이거 하는 것도 가능하다. 네. 근데 조립제법으로 한번 가보자. 자, 뭐 써준다?
일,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사.
자, 여기다가는 뭘 써준다?
이.
그렇지. 영이 되게 하는 수.
영이 되는 수.
자, 여기 뭐 써줘?
일, 일,
일, 그 다음 이렇게 해서 곱하고
이, 네. 일,
내려오고 어, 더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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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오, 십, 육,
따라서 나머지는
육.
끝. 자, 근데 이 나누는 수가 거기가 여기가 일 차, 이, 이 계수가 일일 때 그냥 바로 따라서 나머, 아, 몫도 구하는 것도 아니었잖아.
네.
그냥 나머지만 구하면 되네.
네.
그럼 하자 또 그러네.
아, 그렇네. 왜, 왜 못 가지고 있지?
오, 그렇게 했었어?
아니, 다, 다 써놨.
어, 그럼 여기다가 뭐 써?
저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음,
어, 어, 플러스 사분의 삼,
음, 오휴, 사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십오,
음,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
어, 팔, 사, 삼십이.
어, 삼, 이, 사십칠.
아, 뭐 이게 이상하냐? <laughs> 어, 나 이런 찝찝한 걸 한번 답을 확인해보자. 야. 왜 그러지? 맞는 거야?
여기였나? 이거였나? 몇 번이야? 이거 나머지 정리가 아니라 이거 삼십육 페이지.
이 번에 이.
어, 이거 맞아?
어, 아닌데.
아니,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와, 되게 찝찝한데 답이야.
와,
<laughs> 됐고. 자, 얘도 나누어 떨어진다. 한번 이제 이거는 나누어지는 수의 수식 가지고 한번 해보자. 뭐가 나누어지는 수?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이죠.
음, 얘가 나누어지는 수, 나누는 수, 몫은 모르니까 뭘로 설정?
네. Q.
Q. 자, 그러면은 X 여기 이렇게 먼저 써주고 나누는 수 써주고 몫 써주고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는 그럼 이렇게 된다.
영.
그러면 큐엑스라는 것은 음, 이것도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겠네. 이거 이렇게 하면 지금 내가 생각한 것은 이렇게 해서 비교할, 계수 비교하려고 했는데 이거보다 이것도 조립제법이나 아니면은 이거 지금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하는 거.
네.
이렇게 하는 거든 조립제법이든 둘 다 가능하네.
네.
나눠 떨어지는데 그럼 진짜 조립, 조립제법이 더 쉬우니까 이렇게 해보자.
네.
여기다 뭐 쓴다?
마이너스 이.
음, 말해봐.
마이너스, 아, 일, 마이너스 이, 영, 마이, 아, 그 영, 마이너스 삼, 육.
음. 그러면 나머지 여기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영이어야 되는데 이거 해주면 에 이거랑 이거랑 계산이 안 되니까.
A는 A 플러스 육,
근데 이게 뭐여야 된다?
영,
영이어야 되니 따라서 A는 음, 전혀 어렵지 않지.
마이너스 육. 네.
자, 인수분해 하시오. 이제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이거 딱 보여. 첫 번째 공식이라는 거. 해봐.
말해봐요.
어,
X 플러스 이와이.
어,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데 지금 어느 문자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가 됐을까?
네. Y
음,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Z
플러스 Z에 그러네.
제곱.
얘는 몇 번째?
세 번째.
세 번, 두 번째.
두 번째요?
아니다. 세 번째 맞다. 어, 그러면 이게 뭐의 순, 순수한 세제곱이냐면 이십칠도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 엑스의 세제곱이라고 해도 되지.
네.
얘는 뭐의 세제곱인지 알아? 육십사는?
사.
그렇지. 그러면 얘도 사 와이 전체 세제곱, 세제곱으로 돌려도 되지.
네.
자, 그러면은 해볼까? 여기다 모노. 당연히 삼 엑스. 그 다음은
마이너스 사 와이.
음, 열고 그 다음 제곱.
구, 구 엑스. 제곱.
음.
플러스.
그렇지. 반대부호.
십이 엑스와이.
그렇지.
플러스 십육 와이 제곱.
잘했어. 씨, 저 혼자 할 수 있는데 뭐 안 한 것 같은데.
왜, 아니 이게 진짜 어려워가지고 넘겼는데 이게 왜, 왜 못했지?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알피엠에서 한 건데 이런 것은 전개하기 어려우니까 먼저 얘를 어떻게 해주라?
네. 치환.
치환 뭐로 해준다?
A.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 가능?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 뭐하고 뭐야? 여기는
저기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뭐 곱하기 뭐의 조합?
이 마이너스 이.
음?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지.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 다시 역치환. 역치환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네.
자, 이거 인수분해 또 가능 불가능?
저 가능.
가능. 이거 또 이렇게 된다. 얘는 가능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따라서 얘만 계산해주면 끝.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고 얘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 남 이렇게 해주면 끝. 그래서 인수분해 됐고, 이 사 번 같은 경우는 음, 이런 거야.
네.
일단 나중에 써줄게. 한 문자지. 한 문자고 삼 차나 사 차가 되어 있으면은 얘는 전략 조립제법으로 접근하면 돼. 거기다가 써주고 형 이렇게 이렇게 해줘.
글씨 왜 이렇게 쓰지?
왜?
이상하게 써지.
음.
<clears throat> 됐어? 자, 조립제법이라고 했을 때 인수분해가 되려면 조건이 있어. 나머지가 영이 되면 영이 되게 하는 거를 알면 되는데, 자, 조립제법으로 일, 이, 마이너스 십삼, 십 먼저 써주는데 이게 영이 되는 거 눈치채는 방법을 알려줄게. <clears throat> 만약에 지금 더하기를 더하기만 있는 것만 조합하면은 십삼이지. 얘네들 다 더하면 십삼이지.
네.
그리고 마이너스 십삼이지. 이런 거면은 여기 나누는 수에 뭘 쓰면 되냐면 그냥 일 쓰면 돼. 그러면은 일을 쓰면 거의 대부분은 답이 나와. 여기 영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 그리고 만약에 조합이 뭐 이런 식이 됐다고 해볼게. 뭐 말이 안 되는데 뭐 이렇게 했다고 해보자.
네.
이것은 더하기를 더하고 마이너스 했다고 해서 영이 되는 건 아니지. 근데 뭔가 이렇게 이렇게 부호 무시하고 더하면 오지.
네.
오, 오, 이, 이 이런 식으로 숫자가 그냥 매칭이 되면 부호를 무시하고 그러면 거의 마이너스 일. 대부분은 일과 마이너스 일에서 거의 결정돼. 자, 그래서 얘는 일의 조합이니까 일, 일, 삼, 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이러면 딱 되지.
네.
그러면 이걸로 인수분해가 가능해. 왜냐면 얘는 얘인데 얘는 뭐 이거와 이거의 곱으로 되어 있는 거네. 나머지는 없으니까.
네.
자, 말해볼까? 따라서 자, 얘부터 써줘봐.
일.
음, 그렇지.
아, x 마이너스 일,
얘는
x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어, 또 인수분해 되나?
이,
음, 여기다가 음, 따라서 또 인수분해는 이렇게 된다.
이.
자, 이거는 알피엠에서 이제 나중에 다룰 건데 똑같은 건데 이건 조금 스킬을 두, 길어주면 돼. 자, 어, 아니구먼. 여기는 지금 X구만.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내가 생각한 의도의 그런 게 아니다. 어, 자, 이거는 수치대입법으로 하는 게 좋겠다. 항등식이라고 했잖아.
네.
그럼 보통은 계수 비교나 수치대입법이 좋은데 여기서 지금 x에다 뭐 넣으면은 좋겠니?
영이 되게 하는 거.
일
일 또는 또는 어, 이 세 가지 값, 뭐 눈치채지 않?
마이너스 영
뭐가 에이비씨 수치대입법이네. 따라서 x에다가 일 집어넣어보자. 말해봐. 일, 육, 삼, 오는 일 집어넣으면은
이, 사.
사, 빵, 빵, C. 그러면은 C값 여기서 나오지.
네.
계산을 안 할게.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볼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플러스 삼 플러스 오.
그리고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일, 이, 이, 에이.
사 에이. 왜냐면은 여기에 제곱이니까.
아,
사 에이
이, 비
마이너스
마, 마, 아,
어, 그리고 C.
C, 네.
음, 영 집어넣어보자.
영 넣으면은 영, 오,
음,
영, A
음,
플러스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계산 안 할게. 그냥 C값 구해서 일단 C값을 넣은 다음에 두 개 A와 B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풀어서 쓰면 되겠지.
네.
오케이. 이거를.